결혼 12년 만에 처음으로 아내가 낯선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 그녀를 바라보던 저는 가슴을 후려치는 듯한 그 한마디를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었죠. 그녀의 이름은 엠마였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너무나도 평온하고 차분하고 불편할 정도로 확고한 표정이었습니다. 내 가장 친한 친구를 위한 대리모가 되기로 했어. 그녀의 목소리는 거의 들떠 있었고 이게 세상에서 가장 당연한 결정인 양 말했습니다. 내 선택이야, 다니엘. 말리지 마. 저는 눈을 깜빡였습니다. 한 번 더 깜빡였죠. 입안은 바싹 마르고 가슴은 답답했어요. 방이 갑자기 좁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를 둘러싸며 믿을 수 없다는 감정에 갇히게 만드는 것처럼요. 막 퇴근한 저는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조용한 저녁을 보내거나 함께 웃으며 와인 한 잔 기대했을 뿐인데 배신보다 더 크고 충격보다 더 무거운 어떤 것에 내리쳤던 겁니다. 우리 결혼 생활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금이 가 버렸어요. 잠깐만, 낮지만 견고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다른 여자의 아이를 임신하겠다는 소리야? 그것도 영구적인 일이라고. 우리 집에서 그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지? 엠마는 고개를 끄덕이며 입술을 꾹 다물었습니다. 허락을 구하는 게 아니야. 내 몸, 내 선택, 내 결정이라고 알려주는 거라고. 저는 웃으려 했고, 울고 싶었고, 소리치고 싶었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 맞은편 안락의자에 털썩 주저앉아 침묵이 길어지게 내버려 두었죠. 제 심장 소리가 귀에서 거칠고 집요하게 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제 해결에 익숙한 남자로서 이 상황을 논리적으로 이해하려고 애썼지만 논리로는 도저히 닿을 수 없는 곳이었어요. 아무것도 통하지 않았죠. 우린 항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커플이었습니다. 긴 저녁을 함께 꿈꾸며 보내고 주말엔 로드트립을 떠났죠. 숨이 막힐 때까지 웃으며 저녁을 먹곤 했습니다. 12년 동안 우리는 집을 지었고 삶을 꾸렸고 우리만의 가족을 위한 계획을 세웠죠. 저는 우리 둘의 조각을 품은 아이들을 상상해왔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한마디로 모든 것을 다른 사람의 손길로 돌려버린 겁니다.
나 이렇게는 동의할 수 없어. 제 목소리는 더 단호해졌습니다. 다른 여자의 아이를 키우고 싶지 않아. 내 집에서 다른 사람의 자식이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마치 아무 일도 없는 듯 평범하게 행동하라고 기대받는 삶을 원하지 않아. 엠마의 눈빛이 딱딱해졌습니다. 그럼 그건 내 선택이야, 다니엘. 너는 떠날 수도 있고 남아서 받아들일 수도 있어. 하지만 나는 해낼 거야. 목구멍을 넘기며 위장에서 올라오는 쓴맛을 느꼈습니다. 친구의 아이, 아내의 가장 친한 친구, 그리고 내 선택이야라는 당당한 표현은 더 이상 타협의 여지가 전혀 없다는 것을 분명히 했죠. 저에게는 두 가지 선택지가 주어졌습니다. 순응하거나 떠나거나. 둘 다 제가 원하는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그 후 며칠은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엠마는 대리모 계획을 위한 병원 예약, 의사 상담을 시작했죠. 저는 직장에서 업무에만 집중하며 동료들 앞에서 무너지지 않으려 버텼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어 집에 돌아오면 벽이 다가오는 것만 같았어요. 예전에 들리던 그녀의 웃음소리, 따뜻했던 우리의 손길, 우리의 꿈에 대해 나누던 조용한 대화들이 모두 의료 서류와 친구 상담, 그녀의 확고한 의지로 대체된 것 같았죠. 저는 가장 친한 친구 마크에게 연락했습니다. 그도 결혼 생활에서 힘든 시기를 겪었던 터라 이해해 줄 거라 생각했죠. 그녀가 다른 여자 아이를 임신한다고. 전화 통화 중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내 아내야, 마크. 내 아내인데. 벌써 그녀를 잃은 기분이 들어. 마크는 잠시 침묵하더니 꿰뚫는 듯하면서도 땅에 발을 붙잡게 하는 말을 했습니다. 다니엘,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도 있지만 내 자신은 통제할 수 있어. 너는 내 가치관과 더 이상 맞지 않는 삶에 남을 건지 아니면 그게 너를 짓밟기 전에 떠날 건지 결정해야 해. 제가 행동하기로 결심한 날 밤, 뒷마당 현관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선선한 공기가 피부를 스쳤죠. 축축한 보도블록에 반사된 가로등의 희미한 빛을 바라보았습니다. 각각의 물웅덩이는 제 생각을 비추는 작은 거울 같았어요. 더 이상 함께하는 것 같지 않은 결혼에서 남편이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했습니다. 12년간의 성실함, 인내, 지지.
그 모든 것이 무의미한 건가요? 제 삶이 다른 사람의 아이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동안 저는 그저 구경꾼처럼 응원만 해야 하는 걸까요? 저는 제가 해야 할 일을 알았습니다. 분노로, 고함으로, 협박으로가 아니라 명료함으로요. 만약 이것이 그녀의 선택이라면 저도 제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떠나는 일은 간단치 않았습니다. 계획과 타이밍, 정밀함이 필요했죠. 그냥 눈을 감고 떠날 수는 없었어요. 저 자신과 제 소유물, 제 정신을 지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대면하고 제 혐오감의 깊이를 설명해야 한다는 생각만으로도 속이 메스꺼웠죠. 대결의 날 아침, 저는 작은 가방을 챙겼습니다. 며칠간의 옷, 중요한 서류, 그리고 그녀의 결정 밖에서도 제 삶이 존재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소소한 물건들이었죠. 그녀에게 말하지 않았고, 논쟁하지 않았고, 간청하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현관문을 살짝 열고 나올 때 그녀는 잠들어 있었어요. 그리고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조금이나마 통제권을 되찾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차를 몰고 멀어지면서도 한 가지 질문이 계속 맴돌았죠. 그녀는 자기가 저지른 일의 중대함을 과연 이해할 수 있을까? 친구 마크의 아파트에 도착했을 때 며칠간 속에서 뭉쳐있던 긴장이 조금씩 풀렸습니다. 그의 낡은 가죽 소파에 앉아 이 배신이 단지 아이나 대리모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죠. 이것은 고려와 공감, 동반자 관계의 완전한 부재였습니다. 그리고 그 냉정하고 용서 없는 깨달음이 제 다음 행보를 확고히 했어요. 왜냐하면 어떤 선택들은 단순히 몸이나 절차에 관한 것이 아니라 존중과 사랑, 경계에 관한 것임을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사라진다면 겉모습이 아무리 온전하더라도 어떤 결혼도 버틸 수 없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협상하거나 간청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현실을 정면으로 마주하기 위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엠마는 부엌에서 커피를 마시며 휴대폰을 보고 있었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요. 그런 무심한 태도에 저는 소름이 끼쳤습니다. 12년 동안의 결혼 생활이었지만 우리는 같은 집안의 낯선 사람처럼 느껴졌어요. 나 왔어. 조용히 인사하며 문 옆에 가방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들고 입가에 희미한 미소를 띄었죠. 좋은 아침. 따뜻함도, 걱정도, 며칠간 우리 사이를 가른 침묵에 대한 어떤 인정도 없었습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우리 이야기 좀 해야겠어. 엠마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날카로운 눈빛으로 물었죠. 무슨 이야기? 내가 떠나는 일, 짐 꾸리는 일, 아니면 내가 사라를 위해 아이를 품는 일? 제가 목구멍을 힘껏 넘겼습니다. 전부 다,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에 대해, 존중에 대해, 경계에 대해 생각해봤어. 내 삶과 내 집, 내 가족에 영향을 미치는 결정의 동반자로서 참여하지 못하는 결혼 생활에 더는 남아있을 수 없어. 너는 너의 선택을 했어. 이제 나도 내 선택을 해야겠다. 그녀의 미소가 잠시 흔들렸습니다. 불확실함이 스쳤다가 순식간에 사라지더군요. 그래서? 떠날 거라는 소리야? 그래. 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떠날 거야. 분노가 아니라 명확함 때문에. 내 가치관과 내 목소리가 중요하지 않은 집에서 살 수 없어. 내가 내 아이가 아닌 아이를 품고 있어. 내가 그걸 선택한 거야. 내가 선택할 권리는 존중하지만 나 자신을 존중할 만큼 떠나야겠다. 그녀는 커피잔을 내려놓았습니다. 갑작스러운 긴장감이 전기처럼 그녀에게서 뿜어져 나왔죠. 다니엘, 잠깐만. 너 이해를 못하는 거야. 그냥 아기일 뿐이라고. 사라를 도와주는 거야. 내가 남아서 여기에 함께할 수도 있어. 날 지지해줄 수도 있고. 우리 함께 방법을 찾을 수 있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냐, 그럴 수 없어. 이건 아이에 관한 문제가 아니야. 내가 나와 이 일을 전혀 상의하지도, 내가 어떻게 느낄지 고려하지도 않았다는 사실에 관한 거야. 내 삶과 내 집, 내 의견이 아무 의미도 없다는 듯이 행동했어. 그건 동반자 관계가 아니야. 일방적인 통치지. 그리고 나는 더 이상 그런 지붕 아래 살지 않을 거야. 그녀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분노, 불신, 약간의 두려움이 섞여 있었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죠. 그녀가 한 걸음 다가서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내가 이해해 줄 줄 알았어. 내가 나를 믿어줄 줄 알았는데. 나는 너를 믿었어. 제 어조는 단호했지만 잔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 믿음을 깨버렸지. 우리를 깨버린 거야. 그리고 이제는 내 삶을 되찾을 시간이야. 존중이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 존중을 바라며 기다리는 일은 이제 끝이야. 엠마의 얼굴이 굳어졌고 친밀함의 온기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제가 거의 알지 못하는 사람, 곁에 있는 사람을 전혀 배려하지 않고 단호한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처럼 보였죠. 그리고 그 순간 깊은 안도감이 제 안에 자리 잡았습니다. 기쁨이나 승리가 아니라 명료함이었어요. 마치 몇 년 동안 짊어지고 있던 무게가 단칼에 사라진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집안을 돌아다니며 전날 밤 챙기지 못한 필수품들을 주었습니다. 노트북, 중요한 파일, 제가 여전히 제 세계를 통제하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개인적인 소지품들이었죠. 엠마는 말없이 따라오며 읽을 수 없는 표정으로 충격과 분노가 섞인 기묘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제가 현관문에 도착했을 때 그녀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정말 이 많은 세월을 함께하고서 이렇게 떠난다고? 그래. 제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떠날 거야. 남아있는 것은 내 존엄성을 포기하는 것이 될 테니 나는 누구를 위해서도 한때 사랑했던 사람을 위해서조차 그렇게 할 수 없어. 문을 나서며 아침 공기가 상쾌하게 느껴졌습니다. 안개 속을 가르며 내리쬐는 아침 햇살이었죠. 며칠 만에 처음으로 슬픔이 배어있지만 부인할 수 없이 제 것인 자유의 날카로운 감각을 느꼈습니다. 차까지 걸어가는 동안 저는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논쟁하지도 구걸하지도 않았죠. 그녀에게 소란스러운 장면을 만들어줄 만족감을 주지 않았어요. 침묵으로 충분했습니다. 침묵이 전부였죠. 운전석에 앉아 시동을 걸자 손아래에서 진동이 느껴졌습니다. 제 심장은 아스팔트 위를 구르는 타이어의 윙윙거리는 소리와 맞춰 안정된 리듬을 찾았어요. 제가 잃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삶은 여전히 되찾을 수 있는 제 것이었고, 그토록 깊이 사랑했던 여자는 제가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는 길을 선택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녀의 선택이었죠. 그날 저녁, 저는 마크를 그의 아파트에서 만났습니다. 어스레한 불빛 아래 맥주를 마시며 처음에는 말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결국 저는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엠마가 어떻게 그 결정을 발표했는지, 제가 어떻게 충격과 배신감과 씨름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마침내 떠나게 되었는지를요. 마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가 옳은 일을 했어. 그가 말했죠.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끼치는 피해를 너무 늦게야 깨닫곤 하지. 너는 막 다가올 고통에서 스스로를 구한 거야. 그리고 그는 옳았습니다. 저는 그제야 떠나는 것이 실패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죠. 떠나는 것은 생존이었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의 결정 아래 거의 해체되게 내버려뒀던 제 삶을 되찾기 위한 첫걸음이었어요. 몇 주 후, 저는 엠마에게서 드문드문 온 문자를 받았습니다. 집이나 돈 같은 실질적인 문제에 관한 질문들이었죠. 저는 필요할 때만 답변했습니다. 분노 없이, 대립 없이, 오직 명확한 경계를 두면서요. 그리고 매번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마다 저는 더 강해졌습니다. 매일이 제가 떠나던 밤 알게 된 사실을 확인시켜 주었죠. 어떤 선택은 함께 나눌 수 없는 것이고, 어떤 사랑은 아무리 깊더라도 존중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것을요. 저는 결국 예전 집에서 멀지 않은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조용하고 단순한 제 공간이었죠. 매일 아침, 저는 가슴에 답답함 없이, 일상이 되어버렸던 끊임없는 불안 없이 일어났습니다. 삶이 완벽하진 않았어요. 상실은 결코 완벽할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깨어있고 경계하며 준비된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선택의 힘을 이해하게 되었죠. 왜냐하면 결국 이 이야기는 악이나 대리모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배신이나 심지어 사랑에 관한 것도 아니었어요. 이 이야기는 더 이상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 삶에서 언제 걸어나와야 할지를 알고 그렇게 할 용기를 갖는 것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처음에는 얼마나 두렵고 외로워 보였더라도 제게 필요한 모든 것의 시작이었습니다.